안 할 거면 하지 말든지. 할 거면 지금 하나 그때 하나 똑같은 건데 하고 나서 이걸 하면 되는 건데.
귀찮잖아요.
네?
귀찮잖아요.
안 하면 되잖아.
해야 되잖아요. 열심히 한다고 해서 다 성공하는 건 아니지만 <laughs> 성공한 사람은 예외 없이 뭐 열심히 뭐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.
네네, 반대로. 네.
아, 동의하시나요?
열심히 하는 것하고 성공이 어느 정도의 상관관계는 있을 거지만 인과관계는 없어요. 네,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가 한국 사회가 결과 중심으로 많이 얘기를 하는 것 같거든요.
네네. 네.
근데 사실은 이번에 설령 내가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내가 이 과정에서 노력했던 부분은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.
네. 음,
그것이 다음번에 시도를 할 때 다른 걸 할 때 자양분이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너무 빨리 결과를 보려고 하는 거.
음,
또 결과가 잘 나오지 않았을 때 그걸 너무 자기한테 자기가 부족하다고 자꾸 생각하는 거.
음.
이 사이클 조금 좀 여유 있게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그 말이 생각이 났거든요. 열심히 한다고 해서 성공하는 건 아니지만 성공한 사람은 열심히 했다라는 메시지를 이 책에도 약간 대입을 해보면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약간 꾸물거린다고 해서 다 망하는 건 아니지만 망한 사람 예외 없이 다 꾸물거렸다 뭐 이렇게 바꿀 수도 있지 않을까.
저는 그 작가님이 참 놀라우신데 이 책을 이렇게 자세하게 읽어주시고 또 그거에 대해서 생각해 주시고 되게 감사한 마음이 들었어요. 네.
어머, 정말 칭찬 폭격기시네요.
꾸물거려서 본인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면 가장 중요한 건 이 꾸물거려서 일 자체 진행도 중요하지만 그 일을 통해서 내가 나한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느냐가 되게 중요한데, 만약 그게 여전히 나는 이걸 잘 못하고 나는 충분치 않고 의지가 약하고 이런 식으로 돌아오는 거라면, 그렇다면 저는 뭔가를 바뀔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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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
예, 그렇지 않고 만약에 뭐 이걸 꾸물거리지만 내가 하나의 스타일이고 라이프 스타일이 그럴 거라면 저는 그걸 바꿔야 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. 직접적으로 제가 답변을 못 드린 이유가 그 말에 대해서 제가 생각을 더 해봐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. 네.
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저는 근데 나는 왜 꾸물거릴까라는 고민을 시작하는 분들이 저는 그 밑바닥에는 결국은 죄책감, 자책감 뭐 이런 것들이 연결되어 있을 수밖에 없고 또 내가 미루고 말았네, 난 역시 안 될 것 같아 라고 하는 분들이 많잖아요. 그런 분들은 어떻게 마음을 좀 바꿔 먹어야 되나요?
아주 심플해요. 이건 산수와 똑같은 거예요. 내가 나한테 불러주는 이름이 부정적인 얘기를 계속 반복하는 건 나한테 아무런 도움이 안 돼요.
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좋은 네이밍으로 자꾸 바꾸는 게 가장
네네. 왜냐하면 부정적인 내용을 계속 하게 되면 뭐 반복되면서 나도 자꾸 믿게 되는 거잖아요. 그게 나는 이것도 못하고 이것도 못하고 계속 반복하게 되면 실제로 그게 나한테 상처가 계속돼요. 또 그런 모습을 가까운 사람 지켜볼 때도 되게 안타깝거든요. 인지치료나 이런 거에서 얘기를 할 때 가장 먼저 멈춰야 될 것 중에 하나는 나 자신에게 쏘는 부정적인 화살을 먼저 던져버려라.
네.
그러니까 만약에 뭔가 변화를 원한다면 난 뭘 못한다라고 하는 말 이 자체를 내가 하는 말할 수 있어 사라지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이걸 반복하는데 좋아질 리가 없잖아요. 내가 잘 못하고 있고 난 이것도 안 되고 이번에도 실패했고 그런데 기분이 좋아질 리가 있나요? 결국은 행복하게 살자고 다 이거 하는 거 아니겠어요? 네, 제가 많이 권하는 게 머릿속에 이미지를 떠올려라.
왜 스탑 사인 있잖아요.
네.
스탑, 멈춤. 부정적인 얘기를 이거를 할 때 스탑 사인을 딱 떠올리는 거예요.
네.
먼저 변화를 원하신다면 그것부터 멈춰야 돼요.
많은 분들이 도파민 중독 때문에 괴로워해요. 아, 이것만 하나 더 보고 자야지, 이것만 하나 더 보고 자야지. 예를 들어서 요즘에 정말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게 우리가 끊임없이 계속 뭔가를 새로 고침하면서 볼 때는 그러면서 할 일을 미룰 때는 이 5가지 중에서 결국은 낙관주의인가요?
네.
아니면 저항?
아니요. 실제로 여러 가지 유형이 다 그걸 가능한데요.
네,
지금 특히 이제 잠자리에 들어가고 계속해서 보는 분들 있잖아요.
네.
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요즘 수면의 질이 떨어지게 되면 다음 날도 이게 완전히 무너지게 되는 구조로 가는 거잖아요.
네. 네. 네.
그 스타일은 5가지 유형 어느 누구도 그렇게 될 수 있어요.
네.
그런데 요것만 보고 자야지라고 하는 말 있잖아요.
네.
여러분 아시다시피 알고리즘 때문에 요것만 보고가 안 되거든요.
네.
계속 이어서 보잖아요.
맞아요.
그럴 거면 아예 날 잡고 계속 보세요. 중간에 지쳐요. 지치면 이제는 안 되겠구나. 이렇게 바닥을 쳐야 돼. 생각보다 사람들이 요것만 보고 하고 나름대로 찔끔찔끔 해갖고 오늘은 그동안 5개만 보고 점점 줄여서 4개 보고 이런 게 작동이 안 돼요. 아예 보실 거면 아예 주야장창 보셔야 지금 보는 것보다 날밤 새면서 보고 그 다음날도 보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 어느 순간 느낌이 와요. 아, 이건 아니구나.
느낌이 안 오면 어떡해요? 안 오면.
그럼 더 봐야 되겠죠. 왜 그러냐면 내가 나름대로 찔끔찔끔 요약해서 어제는 내가 5개 연속으로 봤는데 오늘은 난 그래도 나름대로는 3개밖에 안 봤어.
네.
정신승리하는 거거든요, 이게. 그러니까 그게 작동이 안 돼요. 볼 거면 확실하게 봐서 그렇게 했을 때 그게 나한테 어떤 영향을 주는지 하는 거를 내가 온몸으로 체험을 해야 돼요. 그래야지만 그거 사라질 수 있는 건데 많은 분들은 체험 수준까지 가지 않고 나름대로 머릿속에서 이렇게 조정을 계속 갖다 줄자를 옮겨가면서 이렇게 하는데 그 사이에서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. 너무 뼈 때리는 말씀드려서 죄송한데 그냥 날 잡아서 한 3일 정도 보세요. 보시면 확실하게 알 수 있어요. 아, 이건 안 되겠구나.
아무래도 제가 또 여성이다 보니까 많은 여자친구들끼리 그런 얘기도 또 해요. 집에 가면 조금만 이따 씻어야지. 저 그게 너무 궁금했어요. 그럼 교수님은 집에 가시자마자 문을 딱 닫자마자 옷을 벗어서 탁탁탁 바로 씻으러 들어가세요?
저는 이제 그거를 할 때 더하고 딜을 자꾸 하잖아. 그러니까 조금만 있다가 해야지, 요것만 뭘 하고 해야지. 근데 사실은 꾸물거리는 사람들을 만나서 가장 공통점이 이거예요. 이것만 하고 뭐뭐 해야지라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. 근데 이것만 하고 이거 할 거면 그냥 하면 되지. 뭘 이거를 이것만 하고라고도 하고 요거 하고 나면 요거까지만 하고 이렇게 자꾸 자꾸 이렇게 땅 따먹기식으로 계속 되는 건데 그게 어쩌면 꾸물거리는 행동을 유지시키는 거거든요. 그거 해도 어차피 할 거잖아요. 안 할 거면 하지 말든지. 할 거면 지금 하나 그때 하나 똑같은 건데 하고 나서 이걸 하면 되는 건데 왜 그거를 요것만 하고 이걸 해야지라고 하는 순간 왜?
귀찮잖아요. 귀찮잖아요.
안 하면 되잖아요.
해야 되잖아요.
그러니까 할 거라면 지금 하고 안 할 거면 아예 안 하면 되고 뭐 저 귀찮으면 견디는. 그러니까 저는 그 개인적으로 되게 심플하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진실은 뭐냐면 어차피 해야 될 건 언젠간 해야 되는 거잖아요. 그렇다면 지금 하면 되고 보통 사람들이 이것도 해야 돼 이것도 해야 되는데 한 번에 실천할 수 있는 건 하나밖에 없어요. 저는 이거를 저 자신도 스스로를 되게 아끼고 어떤 일을 할 때 보면 계속 밀리게 되는 것들 그런 것들이 있어요.
네네네. 네. 네네. 네.
근데 사람들이 요것만 하고 이거 해야지라고 하는 거는 개인적으로 이게 작동이 안 돼요.
네.
계속해서 행동이 미루어지는 거를 유지시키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.
소위 요즘 메타인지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요.
네.
객관화해서 자기의 모습을 마치 제3자의 모습처럼 볼 수 있는 능력이잖아요. 그러면 꾸물거림도 약간 그 메타인지의 능력을 조금 발휘해서 보면 그것도 도움이 되겠네요.
도움이 됩니다. 나는 왜 꾸물거릴까라는 책 제목을 이렇게 잡은 이유도 뭐냐 하면, 나는 왜 꾸물거릴까 생각하는 여러분 이미 변화가 시작된 겁니다.
네. 네.
왜냐하면 변화를 하지 않을 사람은 나는 왜 꾸물거릴까라는 질문 자체를 던지지 않아요. 근데 그 질문을 던졌지만 아주 완전하거나 충분한 건 아니기 때문에 거기서 더 이거를 가야 되는데, 지금 말씀하신 메타인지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거를 조금 관찰하는 그런 모습을 가지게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 책에서도 내가 어떤 스타일이지, 어떤 성향이 있지, 이런 걸 한 번쯤 들여다보고 관찰하는 과정을 거친 것과 그렇게 하지 않고 뭐 이렇게 해라라고 하는 방법을 바로 시전하는 거하고 그런 차이가 있거든요. 나를 이해하지 않고 그냥 주변에서 하는 것처럼 이런 방법 해보세요 이런 거 따라 하시잖아요. 그러면 대부분 성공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
제가 준비한 질문 이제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면 좋을 것 같고, 이 책을 처음에 딱 봤을 때 제목과 그리고 이 나무늘보와 그리고 지금의 이 연말과 이런 것들이 너무 어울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마 그렇게 공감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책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아, 나도 좀 안 미루고 싶다라고 하는 분께 이제 마무리를 하신다면 어떨까요?
이 책을 사시고 나서 이걸 읽는 걸 미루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저는 언제라고 하더라도 항상 좋은 시작을 할 수 있는 시기라고 봐요. 그게 1월 1일이 아니고 지금 펼쳐서 읽으시면 되고, 그렇다고 읽어서 한 번에 다 읽어야 되는 것도 아니에요. 내가 읽고 싶은 만큼 읽으면 되는 거고, 내가 뭔가 삶을 살아가면서 내가 노력하고 있잖아요. 노력하는 자기에게 자기 스스로 격려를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. 우리는 기계가 아니에요. 잘해줄 수 있죠. 하지만 내가 지금 노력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좋습니다. 이 책을 많은 분들이 읽으셔서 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, 아까 교수님이 말씀하신 네이밍의 중요성처럼 이 책을 읽으신 다음에는 좀 자책을 할 때도 난 왜 이렇게 꾸물거릴까? 난 왜 이렇게 게으를까가 아니라 난 왜 이렇게 나무늘보처럼 귀여울까?
네, 자책이란 단어를 버리세요.
<laughs> 자기 효능감을 키우시는 또 한 해가 되시면 좋겠습니다. 네, 긴 시간 우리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교수님 책도 아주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.
이거 말씀 잘해주시고 또 이렇게 함께 말씀해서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네, 네, 네.
네. 감사합니다.